이거 사장님이 나 싫어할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쓰면 안 돼요. 이런 거 절대 쓰면 안 되는 장치로 분류해요. 왜냐하면은 치열이 틀어질 수 있고 나중에 교정하셔야 될 수 있거든요. 치과에서 제대로 치료를 받으셔야 돼. 그리고 치과 의사들도 모든 치과 의사가 이런 걸 경험이 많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일 경험이 많은 거는 하고 하는 과가 있어요. 이런 분들이 치료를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 더 첨언하고 싶은 건, 오늘 저희 직원분이 이를 많이 간다고 해서 이갈이 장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이를 많이 갈아요?
네.
자고 일어나면 턱 아파요?
네.
치료받아 본 적 있어요?
그냥 물리치료랑 보톡스 정도만.
보톡스 맞았을 때 효과가 있어요?
잘 모르겠어.
본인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해보시고. 싫어요?
응.
이거 시려? 여기도 시리고. 지금 어금니가 다 파여가지고 이갈이 때문에 치경부 마모증이 있어서 시린 거거든요. 이것도 좀 떼우면 좋겠는데? 장치를 미리 만들어서 왔고요. 예전에는 레진이라는 재료로 기공소에서 장치를 많이 만들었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회사 중에 그래피라는 회사에서 되게 좋은 재료를 개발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투명 교정에도 사용이 되는데 이게 턱관절 장치에도 사용이 돼요. 기존 턱관절 장치는 만들고 조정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삭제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거는 따뜻한 물에 넣었다가 입안에 넣으면은 약간 형상을 조정할 수 있어가지고 형상 조형 합금 막 이런 것처럼 치열에 훨씬 더 잘 맞게 만들 수 있고 조절하는 걸 좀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최근에 얼마 전부터는 이 재료를 사용해서 이갈이 장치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좀 말랑말랑해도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딱딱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쿠팡에서도 장치를 몇 개 사봤는데 좀 이따가 비교를 좀 해봐 드리겠습니다. 좀 말랑말랑해지잖아요, 그죠? 아 해볼까요? 좀 뜨거울 수 있어요. 물어보세요. 예. 바람 좀 불게요. 높이 괜찮아요?
응.
아 해보시고. 진짜 이거는 거의 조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까 말랑말랑했지만 지금은 딱딱해졌죠? 네. 아 해보시고, 앙 물어보세요. 네. 좌우로 왔다 갔다 갈아보세요. 네. 됐습니다. 여기 이갈이를 하면 첫 번째로는 치아가 갈리고, 두 번째는 턱관절의 근육이 아프거든요. 잘 때 8시간 동안 계속 근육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뻐근하고 아픈데 딱 여기에 힘이 세거든요. 보톡스도 맞아야겠다. 여기에 힘이 엄청 세. 근데 장치가 들어가면 두께가 있기 때문에 내가 꽉 씹고 싶어도 어느 정도 이상은 씹지 못하거든요. 치아가 갈리는 대신에 장치가 갈리기 때문에 내 치아를 좀 보호할 수 있어요. 이갈이를 없앨 수는 없어요. 이갈이를 없애려면은 최면 치료나 뭐 이런 거 하죠. 스트레스를 좀 줄이거나 술을 줄이거나.
근데 저거 얼마 동안 끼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통 거의 매일 끼는 게 좋고, 매일 끼면서 점점 나아지면 이틀에 한 번씩 끼는데 2, 3일에 한 번씩은 끼라고 해요. 그리고 보관할 때는 좀 물에 넣어 놓던가 아니면 축축한 뭐 크리넥스 같은 걸 좀 적셔가지고 보관하셔야 돼요. 저희 치과에서 만들어 드리는 장치고, 이게 제가 쿠팡에서 많이 팔리는 것 중에 하나 사본 건데 한번 비교해서 해봐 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은 원리라고 해서 산 건데 실리콘 재질인데 뜨거운 물에 넣고 조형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딱딱해지는 줄 알았어. 근데 해보니까 그냥 말랑말랑한 건 그대로인데 뭔가 치아가 약간 인기되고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보통 한국 사람 입 사이즈에 맞게 나온 것 같고, 아, 해보세요. 남자 사이즈로 나오는 거구나. 여자들한테는 좀 크네요. 아, 해보시고, 아, 물어보세요. 예. 다시 아, 물어보세요. 예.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별로 딱딱해지지 않아요. 그냥 실리콘 그대로인데 뭔가 좀 내 치아가 좀 인기돼서 위치가 좀 고정되는 정도? 이거 씹으면은 힘이 좀 덜 들어가요? 그런 건 같진 않아요? 이거 제가 미리 하나 만들어 본 건데 제 치열이 여기에 인기되긴 하는데 이게 뭐 딱딱해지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냥 말랑말랑한 거 그대로고 그냥 내 위치가 어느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이런 장치의 목적은 그냥 유일한 장점은 이갈이 소리가 좀 줄어든다는 정도일 것 같아요. 이 가는 건 드륵드륵 소리 나는데 이거를 물면 소리는 좀 덜 하니까 뭐 동반자가 한테 좀 낫지 않을까. 잘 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쿠팡에서 1등, 2등 하는 장치를 두 가지를 사봤는데 1등이 이거였거든요. 제일 싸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쓰면 안 돼요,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작게 나와서 그냥 이렇게 무는 것 같아요.
아, 어금니 쪽에만.
근데 어금니도 다 안 물리고 이거는 작은 어금니 정도까지밖에 안 물리거든요. 너무 크게 하면은 사람들이 불편해하니까 작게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사장님이 나 싫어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엄청 많이 팔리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 치아가 다 인기는 잘 돼요. 여기에 막 온도계도 동봉되고 막 그래서 온도를 몇 도에 맞춰가지고 하라고 하는데 딱딱해질 줄 알았는데 보시면 차이가, 이거는 딱딱하잖아요. 아까 물렁물렁 했다가. 근데 이거는 흐물흐물하잖아. 아까 물어도 더 세게 물게 돼요. 유일한 장점은 이걸 갈았을 때 소리가 안 나. 소리는 안 나는 장점은 있는데 물렁물렁한 게 있으니까 더 세게 물고, 사실 이런 거는 쓰면 턱관절 장치는 구강내과에서 많이 하는데 구강내과 교수님들은 절대 쓰면 안 되는 장치로 분류해요. 왜냐하면은 치열이 틀어질 수 있고 오히려 턱관절 근육 골격계가 틀어질 수 있어요. 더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끼면은 나중에 교정하셔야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써서 효과를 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 100명 중에 몇 명이 이로 인해서 부작용이 생겨서 교정을 하고 일이 커진다 그러면은 의사 입장에서는 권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그렇게 권하는 장치는 아닙니다. 근데 비용이 굉장히 싸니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접근성은 크다고 봐. 운동하는 사람들 중에도 이런 거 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운동할 때 뭐 잠깐 쓰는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저도 주짓수 같은 거 옛날에 했는데 이거 끼고 주짓수 하다가 뭐 이빨 부러지고 이럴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끼고 보호하고 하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잘 때 몇 시간, 8시간씩 장기적으로 쓰는 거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이갈이 방지 베개 뭐 그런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턱관절 증상이 있는 분들은 만성질환이라서 이갈이, 턱관절 질환 이것저것 다 해보시더라고. 뭐 밤에 반신욕을 하시고 따뜻한 찜질하고 마사지 받고 경락 받고 뭐 필라테스하고 뭐 베개도 바꾸고 뭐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건 전 좋다고 생각해요. 한의원 가서 침 맞고 이런 것도 근육을 이완하는 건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것저것 다 해보시고 본인한테 효과가 있는 걸 하시되 비가역적인 거는 삼가하셨으면 좋겠다 이거죠. 예를 들면 뭐 베개를 써서 본인한테 해댈 건 없잖아요. 뭐 물론 베개가 진짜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경추를 이상하게 하는 거 아니면 해가 될 건 없잖아요. 뭐 침 맞거나 뭐 마사지 하거나 뭐 찜질 하거나 이런 거 해댈 게 없잖아. 근데 물렁물렁한 장치를 쓰는 거는 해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 왜 그러냐면 내 치아를 정확하게 인기하고 일정하게 균등하게 위아래 치아가 닿고 해야 치열이 안 바뀌거든요. 이것도 장치가 지금 되게 기술이 좋아져서 이렇게 한 번에 딱 나오는 거지, 옛날 같은 방식이면은 이거 넣은 다음에 딱딱딱딱 다 찍은 다음에 모든 치아가 균등하게 찍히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갈아내고 막 먼지 엄청 날리면서 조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안 하고 한 치아는 안 닿고 나머지 치아가 다 닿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그 치아만 더 내려오거나 치열이 틀어져요. 그 치아만 위치가 바뀌어. 그렇기 때문에 균등하게 맞는 장치를 해야 돼. 그래야지 이갈이로 인한 후유증을 줄일 수 있고 턱관절 증상이나 이런 것도 줄일 수 있어요. 만약에 이갈이도 있지만 나에게 턱관절 통증, 턱관절 질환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치과에서 제대로 치료를 받으셔야 돼. 그리고 치과 의사들도 모든 치과 의사가 이런 걸 경험이 많은 건 아닙니다. 제일 경험이 많은 거는 구강내과 전문의, 구강내과라고 하는 과가 있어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은데, 구강내과가 보통 연조직 질환, 혀나 입안의 연조직 질환 아니면 턱관절 질환을 많이 보시거든요. 그 다음에 구강외과, 구강내과에서 이런 물리치료, 보톡스로 해결이 안 되는 분들이 구강외과에 가서 세척술이나 뭐 수술 이런 거 받는 경우도 있고, 구강외과에서도 그냥 장치치료나 이런 걸 적극적으로 하는 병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수련을 받지 않았어도 이런 교수님들이 정기적으로 또 세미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미나를 들으면서 경험을 해보신 분들, 이런 분들이 치료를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첨언하고 싶은 건 어떤 분들 중에서는 좀 더 나가신 분들이 있어, 제 기준에는. 예를 들면 이갈이나 턱관절 질환이 치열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증상이 있는 모든 환자들은 다시 다 교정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꽤 있어. 저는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턱관절 질환이나 이갈이가 있는 사람들은 치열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려면 치열이 이상한 사람도 다 이갈이나 턱관절 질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치열이 이상한데 턱이 멀쩡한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치열이 이상한데도 턱관절 질환이 없는데 턱관절 질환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치열을 바꿔야 되냐? 역이대우 논리에서 안 맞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턱관절 질환, 이갈이 뭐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보톡스나 아니면은 뭐 splint, 이갈이 장치, 아니면 말씀하신 그냥 대증요법, 뭐 마사지나 이런 거 먼저 접근을 하셔야지 바로 전체 교정부터 들어가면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실제로 이를 가시는 분들이 방치하면 좀 큰 문제가 생기기도 하나요?
엄청 생겨요. 왜냐면은 자고 일어나면은 여기 근육이 너무 아프다. 근데 이게 너무 아파서 난 이제 두통이 온다. 이거 아프고 여기 어깨도 아프다. 막 온몸이 무겁다. 이런 분들이 있고, 그냥 이거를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 무슨 저런 소리를 해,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뭐 내가 이를 갈아가지고 막 어깨가 아파요 이러면은 사람들이 색안경 끼고 아, 뭐 헛소리 하네 약간 이럴 수 있는데 진짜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씹는 근육이 여기에 큰 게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Temporalis muscle이라는 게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꽉 씹을 때 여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승모근 운동, 마사지 해주면 턱이 좀 나아진다는 게 틀린 말은 아니야. 첫 번째는 근육 골격계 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치아가 치경부 마모증, 그 다음에 교합면 마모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분들 보시면은 이분이 이갈이가 엄청 심한 분이거든요. 다 파였잖아요. 다. 그래서 찬 거에 엄청 싫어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은 단순히 저거를 떼워서 해결은 안 돼요. 떼우고 장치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저거 그냥 장치 없이 저거 레진으로 치경부 마모증만 떼어도 다 떨어져요. 왜냐면은 이렇게 치아가 이렇게 갈릴 때 이를 이렇게 가는데 이 갈릴 때 여기 치경부에 힘이 집중돼서 여기 다 깨져나가. 도끼로 찍은 것처럼 다 깨져나갑니다.
실제로 치아 모양도 막 갈려서 들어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다 갈려있죠.
아, 그거 다 갈리는 거구나.
이렇게. 앞니끼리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다 갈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을 이런 거 해결 없이 만약에 이건 지금 크라운 한 거잖아요. 근데 이 크라운도 이갈이가 계속 되잖아요. 이것도 갈려요. 이게 안 갈리면 밑에 게 갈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방치하시면 안 돼요. 보시면 여기 어금니가 다 갈렸잖아요. 이건 다 신경치료하고 크라운 씌워야 돼요. 그리고 저렇게 갈리면은 약간 턱이 점점 이렇게 합주기처럼 되거든요. 치 높이가 낮아지면서 그럼 아래턱이 튀어나오고 할아버지처럼 돼. 되게 일이 커져요. 전악 크라운을 해야 되는 케이스도 생길 수 있어요.
너무 무서운데.
그러니까 무서운데.
피디님 이 엄청 간다며 그 장치 만들어 줄 테니까 좀 해요. 근데 그 사람들마다 장치를 끼고 자는 게 너무 불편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보톡스 맞고 물리치료 막 열심히 하고 찜질하고 뭐 베개를 바꾸던 뭘 하던 뭐 이런 걸 하셔야죠. 근데 그래도 장치 치료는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갈이가 너무 심하면. 보통은 이런 거는 나 이갈이가 심해요 치료해 주세요로 오지 않고 이가 너무 시려요로 와요. 아까 그 직원도 치아 치경부 마모증 생겼잖아요. 그러면 저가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아, 이갈이가 진짜 심하시네요. 그러니까 치경부 마모증이 심하시네요. 이것 때문에 시릴 거예요. 치경부 마모증 때문에 시릴 겁니다. 그럼 치경부 마모증을 당신은 왜 생겼나요? 라고 먼저 제가 물어보는 거죠.
이를 혹시 가나요? 아니면 양치질을 가로로 세게 하나요? 딱딱한 걸 좋아하시나요? 얼음을 깨먹나요? 이런 것 중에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원인이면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다 해당이 안 돼. 근데 이갈이야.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정신적 영역이니까. 그런 분들은 이런 장치 같은 걸 치료를 하면서 이갈이 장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갈이를 좀 줄여야죠.
제 치아를 한번 보면은 그 증상이 보일까요?
치경부 마모증이 심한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송곳니 갈린 거는 확실히 그것 때문에 맞아. 이것도 이갈이 때문에 갈린 거고, 송곳니가 아예 민자잖아요. 원래 송곳니가 이렇게 좀 더 뾰족했을 건데 이거 다 이 갈아서 갈린 거죠. 본인이 한번 거울을 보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해봐요. 위아래 치아가 다 만나는 부분이 갈려 있나. 그럼 이갈이가 심한 거예요. 더 심해지면은 약간 입이 작아지고 아래턱 튀어나올 거예요. 틀니 끼는 할아버지들 있잖아요. 내가 잘 때 끼고 자는 게 거부감이 없다면 이갈이가 심한 분들은 한번 치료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1차적으로는 보톡스를 맞아봐요. 보톡스. 이렇게 꽉 씹는 힘이 100이 가야 되는데 근육에 과활성된 분들은 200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저도 주기적으로 보톡스 맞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완화시키면 잘 때 이를 가는 것도 정도가 좀 약해지니까 1번은 보톡스를 맞아보시고, 보톡스를 맞았는데도 너무 심하다, 너무 시리고 아프다, 뭐 자고 일어났을 때 아프다 그러면 장치를 먼저 만들어 보시고, 장치를 나 도저히 못 끼겠다, 장치 끼고 못 자겠다 그러면 이제 뭐 다른 대증요법을 좀 해보시고.
보톡스는 치과에서 놔주는 거예요?
어, 맞다. 그 딱 그거.
보톡스 치과에서 놓을 수 있어요. 법적으로 치과에서도 보톡스 놓을 수 있다고 다 판결이 났고, 보톡스를 놓는 과도 구강내과, 구강외과 이런 쪽에서는 보톡스를 적극적으로 놓고 있고, 그러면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환자분들이 너가 놓는 보톡스랑 저기 에서 놓는 보톡스랑 다른 거냐? 아, 약은 같다. 근데 이거는 아셔야 되는 게, 치과의사는 그래도 내가 이 이갈이나 턱관절 질환이 있을 때 어디다 놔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육, 해부학적인 거에 대한 이해는 저는 의사들보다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의대생들은 여기 밑에 해부하는데 집중하지, 뭐 해부할 때 얼굴 막 하겠어요. 근데 치과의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쪽을 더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 근육에 대해서는 치과의사들이 더 많이 알고, 치과에서 턱관절 질환이 있는 분의 경우, 그러니까 미용 목적이 아니라 턱관절 질환이 있는 분의 경우에는 그래도 치과에서 보톡스를 놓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그렇지만 알아야 될 게, 보톡스를 한번 놓으면 한 6개월 정도는 또 놓으면 안 되거든요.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치과가 아닌 그냥 싸다고 해서 가서 보톡스를 놨는데 효과가 없어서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아, 원장님이 보톡스 좀 다시 놔주세요 하면 저는 6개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턱관절 증상이 너무 심하거나 아프거나 그러면은 그냥 그런 증상을 좀 잘 보는 사람한테 가서 보톡스를 놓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이갈이가 있거나 턱관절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일단 치과를 그래도 한번 먼저 가십시오. 본인이 스스로 뭐 챗GPT한테 물어봐가지고 쿠팡에서 그 장치 주문하지 마시고 우선은 치과에 한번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고 나에게 뭔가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이가 시린 분들이 이갈이 때문일 수 있으니까 이런 이갈이가 있거나 뭐 턱이 아프거나 이런 분들은 치과에 먼저 가서 검진을 받아보시고 적절한 처방을 받아서 치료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